네, 찬송가 475장 인류는 하나 되게 475장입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인류는 하나 되게 지음받은 한 가족, 우리는 그 속에서 협조하며 일하는 형제와 자매로다. 형제와 자매로다. 죄악은 뿌리 깊게 우리 맘에 도사려 변당심 일으키며 차별의식 넣어서 대화를 막으련다. 대화를 막으련다. 주님은 십자가로 화해하는 본보여 불신의 이 땅 위에 믿음 사랑 되찾는 새 세계 명하신다. 새 세계 명하신다. 영광도 부끄럼도 함께 받는 우리니 믿음과 소망으로 튼튼하게 뭉쳐서 이 어둠 뚫고 가자. 이 어둠 뚫고 가자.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한 말씀은 열왕기상 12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34면 열왕기상 12장 1절부터 20절까지고요. 우리 먼저 1절부터 5절까지만 같이 합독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아멘. 자, 우리 앞뒤적으로 인사 나누실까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도 건강하시고 찬바람 부는데 감기 걸리지 마시고, 네, 더욱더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분단의 아픔을 가지고 있는 나라다 보니까 이 사실을 잘 알고 있는데, 여러분, 통일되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그죠? 마음만 같으면 그냥 당장이라도 통일하고 싶은, 또 통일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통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죠. 그런데 그거하고는 반대로 분열되는 건 얼마나 쉽습니까? 그죠? 조금만 내가 내 생각을 주장하기 시작하면 분열되는 거는 금방입니다. 그죠? 사실은 열왕기상 오늘 12장부터 14장까지는 이스라엘의 분열이 이루어지는 그 생생한 과정을 다 담고 있어요. 읽으면서 참 안타깝고 개탄스럽고 왜 이렇게 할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대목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다 그랬어요. 아마 즉위식을 위해서 거기에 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솔로몬 치세 40년이 흐르고 솔로몬이 죽고 그리고 이제 르호보암이 오르는데, 사실은 솔로몬 때의 그 치세 당시에 그 유례 없는 부귀와 영화라고 하는 것이 겉보기에는 참 아름답고 좋아 보이는데 그 이면에는 어두움이 있었죠. 그게 뭐냐면 너무 무리한 국책 사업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백성들이 함께 누릴 수 있었던 국책 사업이었었던 성전을 짓는 것은 7년 지었다. 굉장히 오래 지었죠. 그죠? 7년 동안 지었는데 우리는 사실은 지금 체감을 잘 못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건설은 지금 우리나라는 세계가 알아주는 건설 수준이고 또 대부분 다 이제 장비가 좋죠. 기계화가 돼서 그러한 것들 사람들이 별로 이제 짓는 게 아닙니다. 탈북민들이 오셔서 제일 신기해하는 것은 뭐냐면 본인들이 이제 정착하시려고 이제 임대 아파트를 받잖아요. 임대 아파트를 받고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있다 보면 어떤 이제 받았었던 임대 아파트는 맞은편을 이렇게 보면 건설 현장이 보이는 거예요. 건물을 이게 막 짓는 현상이 보이는데 자기네들이 제일 신기했던 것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그리고 그 건설 현장에 사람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거의 다 기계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공사를 관리 감독하는 사람 최소한의 인력만 빼고 나머지는 대부분 다 기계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저렇게 빨리 올라갈까, 그런 게 이제 신기했다고 하죠. 근데 이때 당시는 모든 것을 다 사람이 하던 시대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투입이 되고 그 많은 사람들이 7년 동안 고역을 했다라고 하면 어마어마한 고통이 그들에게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그것은 어쨌든 다 완공이 되었을 때 함께 누리는 은혜죠. 7년 동안 고역을 해도 다 짓고 나면 누가 누려요? 백성들 전체가 누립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누리는 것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왕도 함께 그것을 누리는 거니까 완공을 하고 난 다음에 그날에 참 봉헌식을 할 때 기쁘고 좋았죠. 근데 그 다음에 진행되어지는 왕궁 건설은 더 오래 걸리고 또 더 크고 더 화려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솔로몬의 경제 수준이 무역을 통해서 점점 점점 늘어나면서 이제 각 창고들이 필요한 거예요. 창고들을 결국에는 중앙 집권 정책에 의해서 왕이 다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것을 다 관리를 하는 손아귀에 넣으려면 왕이 직접 관리 감독하는 어떤 국고성들이 필요한 거죠. 그러한 것들을 다 백성들이 고역으로 지었어야 되는 겁니다. 또 솔로몬이 해외의 왕녀들과 자꾸 결혼을 했다 그랬죠. 그러면 그 나라에 대해서, 국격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해주고 어느 정도 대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체면 치레를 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녀들의 그 궁궐을 지어주는 것, 이것도 다 사실은 백성들이 다 감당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다가 이제 사실은 이제 국력이 신장되면서 무역이나 아니면 또 어떤 곳을 정복을 하게 되면 조공을 받죠. 그런데 무역을 통해서 벌어들인 수입, 또 조공을 통해서 받는 수입, <clears throat> 이것을 가지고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되면 괜찮은데 들어오는 그 수입보다도 왕궁의 씀씀이가 더 해펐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백성들이 세금도 더 많이 냈어야 되고 이러니까 어려움이 점점점 가중되는 거죠. 자, 그래서 르호보암이 즉위하고 난 다음에 솔로몬이 죽었다고 하는 소문이 들리니까 애굽에 피신해 있었던 여로보암이 아마 다른 백성들의 신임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별을 해서 좀 다시 돌아오라. 솔로몬 왕이 죽었다. 너를 죽이려고 했었던 솔로몬 왕이 죽었다라고 하니까 돌아왔어요. 그리고 백성들하고 같이 이제 연합을 해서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읽었었던 부분은 르호보암 왕을 찾아간 겁니다. 그래서 고역을 좀 줄여주십시오. 세금이나 또 어떤 노역에 대해서 좀 감면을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요구를 하지요. 사실은 정당한 요구죠. 그죠? 정당한 요구입니다. 왕이 충분히 수용했어야 되는 요구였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었던 5절에서는 3일 있다가 다시 오라 라고 그랬어요. 그동안에 아마 왕이 생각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오래된 신하들에게 묻습니다. 어찌하면 좋을꼬? 그랬더니 8절에 그러죠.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그랬어요. 처음에 오래된 신하들에게, 나이가 많은 신하들에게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물었을 때는 7절에서 그들이 대답하기를 그랬습니다. 왕이시여, 이 백성을 섬기는 왕이 되소서. 그들의 말을 들어주라는 얘기죠. 그죠? 섬기는 왕이 되소서. 그러면 그들을 섬기면 오히려 그들이 왕을 섬길 겁니다 라고 얘기하죠. 참 옳은 답변이죠. 그죠? 사실은 이것을 수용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8절에 뭐라 그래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 아마 새로 등용된 신하들 아니면 측근들인 것 같아요. 그들한테는 들었더니 그들은 더 고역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 채찍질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한번 이렇게 곰곰이 생각해 보면 솔로몬이 지파로 따지면 어디 지파죠? 유다 지파죠. 그죠? 다윗이 유다 출신이니까 그렇죠. 유다 지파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어릴 때 함께 나고 자란 사람들이라고 하면 어디 지파일까요? 유다 지파죠. 그죠? 그러면 이 이야기는 어떻게 비춰질까요? 유다 지파 이야기만 듣는다라고 하는 뉘앙스로 백성들에게 비춰지겠죠. 그죠?
솔로몬이 누구의 왕입니까? 온 이스라엘의 왕이잖아요. 그죠? 르호보암도 마찬가지죠. 온 이스라엘의 왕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유다 지파 쪽에서 나오는 말만 들어주는 제스처를 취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했어야 돼요? 골고루 모든 말을 내가 듣는다라고 하는 모양새를 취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솔로몬은 사실은 지금 유다 지파의 말들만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어떤 분열의 시작이죠. 여기서부터 이제 균열이 가기 시작하는 거죠. 온 이스라엘의 왕이신 르호보암께서 우리 전체의 말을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지파의 말들만 듣는구나, 특정 지역의 의견들만 수용하는구나, 우리는 안중에 없구나 라고 하니까 이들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받았었던 여로보암에게 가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되어지는 거예요. 자, 어찌됐든 좀 들어줬어야 되는데 14절 한번 볼까요? 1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아멘. 그죠? 솔로몬이 했었던 채찍도 고통스러운 것이고 보역도 무거운 건데 더 무겁게 하고 전갈채찍으로 한다 그러니 얼마나 이게 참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20절에 가서 나라가 쪼개졌어요. 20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으니라. 아멘. 사실은 근데 우리가 좀 반다윗 정권에 대한 말을 이 백성들이 구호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 얼마나 그때 당시에 그 백성들의 마음이 서운했을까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옛날에 다윗 하면 정말 인기 있는 왕이었잖아요. 다윗 하면 진실된 왕. 다윗만 생각하면 야, 저런 왕 또 없다. 백성들이 그렇게 생각했었던 왕인데 이 나라의 이 르호보암의 조치를 보고 백성들이 뭐라고 입에 꾹꾹 담아뒀던 말을 확 내뱉었냐면 16절이에요. 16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이게 뭐냐면요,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 기업이 없다, 그 말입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여러분 사실은 다윗이 사울 왕에게 어떻게 됐어요? 계속해서 쫓겨다녔습니다. 그죠? 그러다가 다니다가 다니다가 도저히 못 도망다니니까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해외로 망명까지 한 상황이에요. 그러면 해외로 망명했다. 자기 조상 때로부터 지파 이름으로 계속해서 대대로 내려오던 기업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기업을 어떻게 된 거예요? 사울 왕이 뺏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파의 기업의 이름이 사라진 거예요. 사실은 이것은 다윗에게 있어서는 계속해서 핸디캡입니다. 늘 약점으로 잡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워낙 진실하니까 백성들이 그런 거 저런 거 다 내려놓고 기업이 없었던 상황인 거 그런 거 다 내려놓고 그렇지 정치범으로 몰리니까 어쩔 수 없이 다 뺏긴 거지. 그렇지만 사람이 진실하니까 봐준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백성들이 이제 이렇게 나오니까, 르호보암 왕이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 다윗한테 뭐 받을 기업이 있었냐? 라고 얘기하는 거죠. 다윗의 제일 약점인 부분을 확 드러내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 그래요? 다윗이야, 너는 이제 네 집이나 돌아봐라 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백성들한테는 뭐라 그래요? 너희들은 각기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그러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라고 할 때는 백성들은 돌아갈 장막이 있단 얘기죠. 기업이 원래 있었으니까. 그런데 다윗은 그런 것도 없다는 거예요. 게다가 다윗아, 너는 네 집이나 돌아봐라, 이 얘기는 뭐예요? 다시 해외로 나가, 그 얘기예요. 너 옛날에 시글락에 있었잖아. 거기 가, 그 얘기죠. 다시 말하면 르호보암도 너 자꾸 그렇게 뭘 믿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다시 돌아가. 그럼 네 집이나 봐. 우리는 우리 기업이 있어. 넌 기업도 없잖아. 원래 하나님 앞에 받았던 그 얘기예요. 굉장히 백성들이 지금 흥분돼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무엇이 이렇게 백성들을 분열하게 만들었나요? 무엇이죠? 유다 지파의 말들만 들어주는 모양새를 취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장로들이 얘기했었던 것이 뭐였다고요? 섬기는 자가 되소서. 그러면 왕을 섬기는 종들이 될 겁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이것을 이제 저에게 적용을 해보면, 목사인 저에게 적용을 해보면, 뭐 목사가 왕은 아닌데 <laughs> 왕 노릇 하려고 하는 분들이 계시죠. 지금이라도 좀 정신 차리셔야 되는데, 목사는 섬기는 사람이죠. 그죠? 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섬기는 것은 당연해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떤 섬김을 해야 분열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해야 돼요? 한 사람의 말만 들어서는 안 돼요. 그죠? 목사가 목회를 하다 보면 교회 안에 어느 정도의 이런 어쩔 수 없이 나랑 잘 맞는 사람이 있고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이 있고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지내다 보면 이 사람들끼리 서로 이제 통하는 이야기가 있어서 어쨌든 지도자로 하나님이 저를 세우셨으니까 목사님 이런 거 이런 거 우리 교회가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을 하죠. 좋은 얘기면 예 듣죠. 그리고 또 이쪽에서 또 이런 얘기도 하죠. 저런 얘기도 하죠. 그러면 네, 좋은 얘기면 듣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의견이 갈렸을 때 이 사람 성향들이 그룹이 좋아하는 이야기가 있고 저 사람 그룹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이 이야기가 서로 합치가 되면 좋은데 만약에 이게 서로 이제 반대되는 의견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누구 얘기 들어줘야 돼요? 한 사람 얘기 들어주면 분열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왜? 목사는 어쨌든 전체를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세운 종인데 이 사람이 이쪽 편을 들어줬다라고 제스처를 취하기 시작하면 이쪽에서 불만이 난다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성도들이 예를 들어서 다른 의견을 내는 거 잘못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도 만약에 당신 의견 내봐라 그러면 저도 제 의견 내요. 그죠? 이 사람이 어떤 반대 의견을 가지고 있든지 아니든지 그거하고는 상관없이 당신 의견을 말해보라니까 저는 이런 의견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누구든지 그래요. 사람은. 교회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다른 의견들을 얘기한다? 잘못이 아니에요. 다른 의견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목사가 잘해야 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들어줘야 되죠. 다. 근데 극렬하게 갈려요. 이게 의견이 극렬하게 갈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들어주지 말아야 돼요. 그렇죠? 다 들어줄 수가 없거든요. 서로 지금 너무 강하게 주장을 하니까 다 들어줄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다 들어주지 말아야 돼요. 그래야 어떻게 돼요? 최소한 분열은 안 돼. 목사님이 우리 그룹 얘기 안 들어줬어 라고 하는 불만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 불만의 화살이 저한테 날아올 수는 있어요. 목사님 왜 내 얘기 안 들어주는 거야? 왜 우리 그룹 얘기 안 들어주는 거야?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런 불만은 있을 수 있지만 적어도 자기네들끼리 분열은 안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사실은 목사가 그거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쪽 그룹이 조금 더 힘있고 세력이 있으면 아, 이쪽이 이제 대세구나 라고 해서 이쪽에 이렇게 편승하셨다가 그래서 이쪽 세력을 견제하시고, 또 저쪽 세력이 조금 이제 힘을 키워서 이제 올라왔다라고 하면 이쪽 얘기를 들어주고 이쪽을 견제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 분열시키는 거예요, 성도들을. 잘 생각해야 돼요, 목사가. 차라리 비난의 화살이 얘기 안 들어주는 목사님이다라고 하는 소리를 듣더라도 분열시키지 말아야죠. 우리 교회가 뭐 큰 교회입니까? 얼마나 큰 교회도 아니잖아요. 그죠? 큰 교회라고 해도 당연한 얘기지만 어떻게든 성도들을 하나 되게 하고 성도들이 한 목표를 향해서 갈 수 있도록 세운 사람이 종이라고 한다면 어떤 모습으로 섬겨야 될까? 적어도 분열을 막는 그런 섬김을 나가야 될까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미리 말씀드려요. 우리 새벽기도 우리 오시는 분들한테 미리 말씀드립니다. 목사님이 뭔가 내 얘기를 안 들어주는 것 같아 라는 서운함이 있으시면 서운한 감정을 가지셔도 돼요. 근데 그거는 일부러 안 들어주는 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 전화하실 때 전화 잘 받아요, 안 받아요? 잘 받죠? 제가 뭐 특별히 뭐 갑자기 뭐 개인적인 일이 없지 않는 이상은 전화 안 받는 경우가 별로 없죠. 근데 이상하게 목사님이 자꾸 제 전화를 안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나한테 뭔가 서운한 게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주장하는 거에 대한 뭔가 반대 의견이 목사님한테 들어왔구나. 그래서 목사님이 일부러 지금 전화를 안 받나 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목사가 적어도 욕 먹고 성도님들하고 서로 이제 안 맞아서 교회를 옮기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지라도 차라리 남아있는 우리 성도님들만큼은 분열시키지 말아야지. 그 길을 가면 다 죽는 거예요, 사실은. 목사도 죽고 교회도 죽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사실은 이 르호보암이 이 역할을 잘했어야 되는 거죠. 한 나라의 왕이라고 한다면 어떤 특정 지역의 그룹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골고루 들어주고 또 감면해 줄 건 감면해 주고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르호보암이 이것을 잘 못했다고 하는 것. 우리 대림제일교회는 섬기는 자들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어떤 특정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 형제 자매라고 하는 것 늘 잊지 않고 서로를 분열시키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더욱 합치되게 만들어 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섬기는 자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류는 하나 되게 지음받은 가족이라고 하였습니다. 온 인류가 그러할진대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은 형제 자매들이겠습니까? 아버지, 우리가 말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한 형제 자매라고 말하면서도 다른 의견, 다른 생각들이 있을 때마다 끊임없이 분열하고 갈등하는 양상들을 보여왔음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교회 안에 여러 교파가 존재하는 것이 바로 그 증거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대림제일교회의 이름으로 한 형제 자매라고 하는 것을 늘 잊지 않도록 도와주옵시고, 끊임없이 갈등하고 분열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 되어서 한 의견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와 다른 의견을 가진 이들, 다른 생각을 가진 이들의 의견을 충분히 들어주고 수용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또 목사는 중심을 잘 지킬 수 있는 목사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님들을 하나로 만들기에 부족함이 없는 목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대림제일교회가 온전히 한 몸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한 몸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이 기도 제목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다가 자연스럽게 돌아가시겠습니다.